오늘 하세나 본문은 여호수아 21장 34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 사람 가운데서 나머지 므라리 자손의 가문에게는 스불론 지파에서 욕느암과 거기에 딸린 목장과 가르다와 거기에 딸린 목장과 딤나와 거기에 딸린 목장과 나할랄과 거기에 딸린 목장, 이렇게 네 성읍을 주었다. 르우벤 지파에서는 베셀과 거기에 딸린 목장과 야하스와 거기에 딸린 목장과 그데못과 거기에 딸린 목장과 므바앗과 거기에 딸린 목장, 이렇게 네 성읍을 므라리 자손에게 주었다. 또한 갓 지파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인 길르앗, 라못과 거기에 딸린 목장과 마하나임과 거기에 딸린 목장과 헤스본과 거기에 딸린 목장과 야스엘과 거기에 딸린 목장, 이렇게 모두 네 성읍을 므라리 자손에게 주었다. 이것이 레위 가문의 나머지 곧 므라리 자손이 그 가문을 따라 받은 성읍으로서 모두 12성읍이 그들의 몫이 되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차지한 유산의 땅 가운데서 레위 사람이 얻은 것은 모두 48개의 성읍과 거기에 딸린 목장이었다. 성읍마다 예외 없이 거기에 딸린 목장이 있었다. 이와 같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모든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자리 잡고 살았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사방에 평화를 주셨다. 또한 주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원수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그들의 원수 가운데서 어느 누구도 그들에게 대항하지 못하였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사람에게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어긋남이 없이 그대로 다 이루어졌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21장의 후반부, 바로 약속의 땅 분배가 정말로 마무리가 되는 장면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인들의 성읍 분배가 끝나는 마지막 부분이고 동시에 이스라엘 전체에게 주어진 땅에 대한 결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을 단순히 이스라엘이 겪어야만 했었던 행정적 마무리로 볼 것이 아닌 이 45절에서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신실하게 이루어졌는지를 선언하는 신앙의 고백 관점에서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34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므라리 자손에게 성읍이 분배되는 내용이 정리됩니다. 이제 레위인들의 세 개의 지파, 고핫, 게르손, 므라리 모두가 자기 사역지와 거주지를 갖게 된 셈입니다.
41절에서 42절에서는 레위인들이 받은 성읍수가 총 48개였다라는 사실이 정리됩니다. 이들은 성읍과 그 목장까지 모두 합쳐 이스라엘 전 지파 속에 골고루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그 이후에 등장합니다. 43절에서 45절까지 우리는 여호수아서에서 전체에서 신학적 클라이맥스라고 부를 수 있는 장면을 발견하게 되는데 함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수아 21장 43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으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43절에서 사용되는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에서 주셨다라는 말씀은 히브리어로 나탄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나탄은 그저 선물처럼 툭 던져주었다라는 의미가 아닌 언약 안에서 약속한 것을 성실하게 건네준다라는 의미가 서려 있습니다. 다시 말해 드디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가 되어지는 그 순간 앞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다 약속하신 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 주셨다 라는 그 감동을 이스라엘과 온 만방에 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짧은 한 문장은 이스라엘의 오랜 광야 여정 전체를 요약합니다. 애굽에서 나왔고 광야를 돌았고 요단을 건넜으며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어서 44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식은 창세기에서 천지창조를 하신 후 안식하셨을 때 안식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여기서 사용되는 안식은 히브리어로 누아흐로 단순히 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정착하고 안정되는 것을 강조하는 단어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앞으로 이스라엘이 누리게 될 평화와 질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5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스라엘은 그들의 긴 여정 끝에서 맞이하게 된 결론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였던 것인데, 우리 인생의 결론이 이와 같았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의 마지막 한숨을 내쉴 때 진정으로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저 사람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라고 고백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인생의 근사한 끝맺음이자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여호수아 21장 45절을 통하여서 결국 바로 이토록 성실하고 신실하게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하는 분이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절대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미 이루어진 약속을 누리는 것입니다. 단순히 땅을 받았다라는 기쁨에서 우리 신앙의 여정을 그치지 않고 이제는 그 땅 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분의 백성답게 그 약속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높은뜻 푸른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그 약속 안에서 살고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우리의 남은 삶도 그 이루어진 약속을 누리며 감사하며 예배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예배 사역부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배 사역부원들이 기술적으로 섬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최전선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뜨겁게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